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사백삼십구 호 제육 면 기사입니다. 군포시 정신건강복지센터 대표 로고 및 캐릭터 포담이, 포송이 제작. 군포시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센터를 대표하는 로고와 캐릭터를 제작했다. 로고는 군포의 영문 이니셜 G, P 그리고 건강과 치유, 희망을 상징하는 블루 컬러와 따뜻함과 행복을 상징하는 오렌지 컬러를 활용했다. G와 P의 이어진 모양은 두 사람이 서로 손을 맞잡고 마음을 나누며 마음이 건강한 사회를 함께 만들어가는 모습을 담았으며 하트 모양으로 마음이 행복한 군포시를 만들어 가고자 하는 군포시 정신건강복지센터의 의지 또한 담고 있다. 캐릭터는 군포 시민들이 사랑하는 수리산과 철쭉을 활용해 디자인하였다. 수리산을 형상화한 캐릭터는 마음을 쓰다듬는다는 의미의 포담이로, 철쭉을 형상화한 캐릭터는 마음의 꽃송이를 피운다는 의미의 포송이로 명명했다. 로고와 캐릭터는 각 공모전을 통해 선발된 작품으로 총 백여 명이 참가하는 등 많은 시민의 관심 속에 만들어진 결과물이다. 군포시 정신건강복지센터는 새로운 로고와 캐릭터를 알리는 홍보사업과 더불어 군포시민의 정신건강을 위한 사업에 주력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다. 김포시 지티엑스에이 하반기 연장 개통 연계 시내버스 노선 신설. 김포시 시장 김병수는 김포골드라인 혼잡률 완화 및 올해 말 연장 개통 예정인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에이 운정 연장 연계를 통한 대중교통 편의 확충을 위해 신청한 시내버스 공공관리제 도 주관 노선 입찰형 신규 두 개 노선이 사 일 최종 선정됐다고 밝혔다. 신설 노선은 월곶 공영차고지 물결표 사인 양촌읍 물결표 사인 장기동 물결표 사인 운양동 물결표 사인 킨텍스역을 운행하는 서른세 번 노선 열 대 과 김포 차량 등록사업소 물결표 사인 사우동 물결표 사인 김포본동 물결표 사인 킨텍스역을 운행하는 삼십삼 이 번 노선 다섯 대 으로 경기도에서 노선 입찰을 통한 운수업체 선정 등 행정 절차를 통해 금년 하반기 내 운행될 예정이다. 경기도 시내버스 공공관리제는 경기도형 준공영제로 시군간을 운행하는 도 주관 노선과 시군내를 운행하는 시 주관 노선으로 구분되며 공공지원형과 노선 입찰형으로 세분화되어 이십사 년부터 이십칠 년까지 추진 중에 있다. 한편 김포시는 시내버스 공공관리제 도 주관 삼십삼 일 번, 여섯 대, 삼백팔십팔 번, 이십 대 노선을 일월부터 최초 시행하고 있으며 올 칠월부터는 시 주관 노선인 두 번, 여덟 대, 육십 세 번, 열두 대 도 확대하여 운영 중에 있다. 김포시 대중교통과장은 수도권 광역철도인 지티엑스에이 연계 노선 신설을 통해 김포골드라인 혼잡률 완화하고 대중교통 이용 편의가 확충될 것을 기대한다고 말했다. 김포서울통합 서울시와 맞손잡고 순항, 공동연구반 지속 진행 예정. 교통부터 서울통합 중인 김포시가 서울시와의 행정구역 조정을 위한 김포서울 편입 공동연구반이 지난해 십일월부터 지속 운영되고 있다. 이천이십이 년 말부터 시작된 김포서울 통합은 지금까지 총선이나 정치적 이슈와 무관하게 정상 추진 중으로 지난달 오일 네 차 회의를 마치고 현재 다섯 차 회의를 앞두고 있다. 김포시는 스무두 대 국회에서 특별법안을 재발의하고 내년 상반기 이전에 주민투표를 실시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한편 서울시와의 공동연구반을 지속 운영해 행정구역 변경에 따른 불편을 최소화하겠다는 방침이다. 김병수 김포시장과 오세훈 서울시장과의 합의를 통해 운영되고 있는 김포서울 편입 공동연구반은 재정, 조직 인사, 행정, 교통, 복지 분야 등 김포시와 서울시의 통합 시 발생될 수 있는 다양한 사안에 대해 사전에 그 효과와 문제점 등을 분석하고 있다.
지난해 십일월 이십일에 시작된 김포서울통합 공동연구반 한 차 회의에서는 공동연구반 운영 및 향후 논의 방향을, 김포에서 열린 십이월 이십일 공동연구반 두 차 회의에서는 김포시와 서울시 간 상생비전에 대해 검토했다. 이어 지난 이월 이십일 개최된 세 차 회의와 지난달 오일 개최된 네 차 회의에서는 재정분석 관련 보조사업 현황 및 행정구역 통합으로 발생하는 각종 행정사무 배분의 변동사항 등 행정구역 변경에 따른 재정, 세입 세출, 행정기구, 사무권한 변화 등에 대해 면밀히 분석했다. 이어질 다섯 차 회의에서부터는 시민들의 삶에 밀접한 연관이 있는 분야에 대한 검토도 실시할 계획이다. 김포시 관계자는 김포시는 서울시와의 공동연구반을 통해 김포서울 통합에 따른 다양한 변화를 착실히 검토하고 흔들림 없이 준비해 나갈 것이다. 올해 하반기 중 김포서울 통합특별법안을 재발의하고 내년 상반기 중에는 주민투표가 실시될 수 있도록 모든 행정력을 집중해 나갈 것이라고 각오를 밝혔다. 군포시 공무원 및 시민 대상 전사회적 인구교육 추진. 군포시 하은호 시장은 칠월 십일일 세계 인구의 날을 맞아 공무원 및 시민 약 이백여 명을 대상으로 전사회적 인구교육을 진행했다. 사. 인구와 미래정책연구원이 주관한 이번 이천이십사 년 군포시 전사회적 인구교육은 보건복지부의 인구위기 대응 인구교육 추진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진행되었다. 시는 인구 문제에 대한 범시민적 공감대를 확산시키고 위기 상황을 맞은 인구 문제에 효과적으로 대응하는 공무원의 행정 역량을 강화하고자 이번 교육을 추진하게 되었다고 밝혔다. 이날 교육에 참가한 한 공무원은 우리나라의 저출산 및 고령화 현상에 따른 급격한 인구구조 변화에 대해 이해하고 그에 대응하는 행정의 역할과 방향에 대하여 좀 더 심각하게 고민해보는 시간이었다고 말했다. 하은호 시장은 우리나라의 심각한 저출산 고령화 문제가 다음 세대에게 감당하기 어려운 부담이 될 것이고 이를 해결하지 못한다며 우리는 밝은 미래를 기대하기 어렵게 될 것이다 라며 정부가 인구 비상사태를 선포한 만큼 보다 실효성 있는 정책이 마련되어야 한다는 의견을 피력했다. 군포시 산본도서관 개관 서른 주년 기념행사 개최. 군포시 시장 하은호는 산본도서관 개관 서른 주년을 맞아 칠월 십이일, 십삼일 양일간 기념식과 청춘만개 도서관 캠프를 열어 시민들과 함께 축하하는 자리를 마련하였다. 십삼일에 열린 기념식에는 안동광 부시장과 김권근 군포시의회 의장의 축사, 산본도서관 연혁보고, 다독자 시상식, 축하 케이크 커팅식 등에 이어 크로스오버 국악팀 달려온의 공연으로 시민과 함께 축하하는 시간을 가졌다. 청춘만개 도서관 캠프는 십이일 밤 열 시부터 다음날 새벽 다섯 시까지 운영되었으며 늦은 시간임에도 당초 대상 인원보다 많은 육십여 명의 시민이 참석하였다. 청춘만개 도서관 캠프는 도서관에서 더 놀자라는 부제로 서른 주년을 기념하여 특별히 도서관 미운영 시간에 박준 시인 북토크와 밤샘 독서를 비롯하여 취미생활 배우기, 신청음악 듣기, 새벽 댄스 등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꾸며졌고 참여자 중 과반수 시민이 끝까지 남아 독서와 문화를 즐기는 시간을 보냈다. 도서관 캠프 참여자들은 설문조사를 통해 도서관에서의 특별한 추억이었고 알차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며 높은 만족도를 나타냈다. 송원용 도서관장은 도서관 캠프에 참여한 시민들을 통해 독서에 대한 열정을 엿볼 수 있는 기회였다. 산본도서관이 앞으로도 시민과 함께 성장하는 도서관이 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군포 이동 주민자치회 스트레칭 앤드 소근육 강화 운동 무료 강좌 개설 운영.
군포 이동 주민자치회 회장 이정단은 지난 사월 프로그램 이벤트로 시작한 스트레칭 and 소근육 강화 운동 교실을 삼 분기 주민자치센터 프로그램에 정규 편성했다고 밝혔다. 스트레칭 and 소근육 강화 운동 교실은 군포시 체육회에서 생활스포츠 지도사를 지원받아 매주 화 목요일 운영 중으로 군포 이동 주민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하다. 스트레칭을 기본으로 폼 롤러, 필라테스 링 같은 기구를 이용하여 소근육을 강화하는 이번 강좌는 다양한 연령층이 참여하고 있으며 현재 대기자만 스무 명이 넘는 인기 강좌로 자리매김하였다. 강좌를 수강 중인 군포 이동 주민은 처음엔 무료라고 해서 호기심으로 수강했는데 운동도 되고 무엇보다 가르쳐주시는 강사님이 열정적이고 체계적으로 지도해주신다고 전했다. 또 다른 주민은 조금만 운동을 해도 땀이 벌벌 나고 온몸이 시원해져서 매우 만족스러워 앞으로도 이런 무료 강좌가 많아지길 바란다라고 말했다. 이정단 주민자치회 회장은 앞으로도 주민들의 생활에 유익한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발굴하여 군포 이동 주민들의 건강과 여가생활 증진에 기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